Never underestimate the power of the sky.
동팔 일로와. 오늘 할 거. 오늘 뭐 한다고? 샤오미. 기다려 기다려. 동팔이 여름 시원하게 보낼 거예요. 응?
네.
나와봐. 이거 다 수동으로 조립해야 되나?
세상에 공짜는 없어요.
짜잔. 몸통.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. 이 가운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? 오! 우와. 야, 근데 이 선풍기 이렇게 만드는 게 아닌 것 같은데? 잠깐 기다려봐. 아, 여기 있네, 모다가. 아, 어쩌네. 오케이. 나와봐, 나 뽑게. 나와봐. 이거, 어? 아, 이거 맞나? 어? 방금 들었나? 어? 방금 삑 하던데. 아, 요 있구나.
뭔데? 뭔데?
동팔 이거 리모컨 또 뜯어보면 안 돼. 뜯어보면 나도 니 먹어본다. 저 칼 들고 온다, 동팔.
네가 들고 와용.
오케이, 오케이. 리모컨 되고, 이 충전기 내가 중요한 건 이 충전기를 어디다 놔두냐가 그게 문제거든. 어? 아, 이게 너도 박아야 되네. 밑에도. 동팔아. 나와라. 나와라.
쭈빼기.
안 보인다.
지나갈게요.
아닌데. 오케이, 통과. 아, 이런 거 못하는데.
목표를 포착했다.
안 돼. 아, 오케이. 요렇게 되네. 맞지? 요, 어? 아닌데.
아, 맞나? 아니, 이거 만들 줄 모르는데. 그래? 으씨. 으씨. 됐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노? 어? 이거 어떻게 고정해야 되노? 아, 여기 있는, 아닌데.
다 끝나갑니까?
아이씨. 와, 벌써부터 니 털 낀다, 동팔아.
아직 멀었습니까?
아! 이해했다. 아, 참. 이걸 먼저 돌리고. 그래, 이걸 먼저 돌리고, 이걸 놓고, 이거 막해네. 아닌가? 아, 근데 그러긴 이게 안 들어가네.
이러다 해 집니다. 해 진다고요.
Yes, 완전 yes. 야, 내가 지금 뭐 때문에 지금 내가 이걸 하는데 니는 뭐 하는데 니 거기서 하는 것도 없이 어, 됐다, 됐다, 됐다. 동팔 다 됐다. 봐봐, 봐봐, 봐봐. 저거 왜 바람 오네? 야, 이 고기가 왜 위로 올라가노? 니 선풍기 쐬지 마라. 올라가. 바람 나와. 바람 나와. 바람 봐라. 움직인다. 움직인다니까. 아니, 봐라, 봐라, 봐라. 아니, 이걸 보지 말고 선풍기를 보라고. 니 따라간다. 그렇게 털어도 이제 털 아니, 이걸 보지 말고. 올라와. 자, 선풍기. 아니, 이거 봐봐라. 아니, 저걸 보라고. 이걸 보지 말고 저걸 보라니까. 안 시원하나? 그래. 어? 살짝 밑으로 내려줄게. 어? 아, 이게 장갑다. 시원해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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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자세가 좀 이상하지 않나?
일단.
Never break, always fight, never quit, do it right, play the game, win it life, have no shame, there's no time, feel the